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예, 벌써 오늘이 이월 이제 구일, 팔일 됩니다. 참 구일이요. 날짜는 뭐 한 달만 바뀌면 금방 보름이 가고 또 금방 보름이 가고 한 달이 다 지나가죠. 예, 지금도 이제 보면 또 내일 모레가 보름이고 벌써 구, 구정 지난 지가 음, 이제 며칠이 지나서 이제 앞으로 한 오, 육 일만 있으면 <clears throat> 또 보름이 또 다가옵니다. 이제 어려서는 보름에 이제 저도 시골에서 살아서 쥐불놀이도 많이 하고 재미난 일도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그 추억으로만 다 남고 말았죠. 이제 오늘 아침 온도는 약 이제 베란다를 보니까 십이 도 정도 올라가고 있네요. 지금 이제 베란다에 햇빛이 들어오니까 금방 온도가 쭉 하면 십팔 도가 올라가면 난초가 움직여서 크게 됩니다. 난초는 보통 이제 한 십사, 오 도만 돼도 난초는 큽니다. 움직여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십 도 미만으로 맞춰서 이제 배양을 하면 겨울잠을 이제 이렇게 자는데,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제 초보분들은 그런 데 신경을 많이 곤두세우고 계시죠. 그러나 너무 그렇게 일부러 막 춥게 하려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난초는 자연 그대로 베란다에서 자연 그대로 또 크면은 거기에 적응을 해서 잘 크게 됩니다. 난초라는 것은 적응이 굉장히 상당히 빠르다고 하죠. 이제 다른 화초들도 마찬가지지만 거기에 맞춰서 키우면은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배양을 하는 거죠. 제가 키운다고 그러니까 좀 그렇고 거기에 맞춰서 베란다에 맞춰서 배양을 하면 되고, 습도가 적으면은 밑에다 물도 좀 떠 놓으시고 바닥에다가 이렇게 그릇에다 물 같은 것을 좀 떠 놓으시면은 습도가 잘 맞춰지고, 또 햇빛이 너무 강하면 거기에다 이제 발을 갖다 치시면 되는데, 봄 햇빛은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겨울 햇빛, 봄 햇빛은 녹수가 팔천 녹수가 올라가도 아무 지장이 없다는 겁니다. 녹수 기계가 없으시면 핸드폰 조도계를 치시면 음, 그 녹수가 나옵니다. 재는 녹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 핸드폰을 조도계로 치시면은 그 녹수를 잴 수 있는 기계가 뜹니다. 그러면 거기에 다 녹수가 나오는데 틀려봐야 이제 오백 녹수나 천 녹수도 틀릴 수 있다고 했는데, 뭐 이 난초라는 것은 백 퍼센트 정확하게 녹수를 맞춰서 키우지 않아도 아무 지장이 없다는 거죠.
식물 형광등만 가지고도 지하실에서, 지하실에서 난초가 잘 자랍니다. 이제 조금 광엽이 웃자라지기도 하고, 난초는 이제 이 광합성이 모자라면 좀 웃자라기도 합니다. 그리고 잎이, 잎이 광엽으로 가지를 못하고 잎이 약간 부드럽습니다. 이 광합성이 약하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빛을, 난초에다 빛을 주고 거기에 맞춰서 신경을 써가지고 주지, 그렇지 않고 그냥 막 키워도 막 자란다고 하면 이 난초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이 난초라는 건 귀하기 때문에 가격도 나가는 거고, 귀하지 않으면 이 풀이나 똑같은데 뭐 누가 돈 주고 가져갈 리가 없죠. 뭐든지 귀하고 돌연변이 귀한 품종이고 흔하지 않으면 뭐든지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골동품도 마찬가지죠. 분재도 그렇습니다. 분재도 소나무 분재도 너도 나도 다 갖고 있고 귀한 품종이 없다 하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뭐든지 종류가 귀한 종류가 있기 때문에 개를 배양을 해서 또 좋은 종자를 만들어내는 것도 그렇고 발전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난초가 어떻게 발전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책정도 지고 재테크도 되는 거지, 아무리 난초 종자를 좋은 것을 갖고 있다 한들 어, 배양법을 모르면 <clears throat> 재테크가 잘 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째는 난초를 가지고 한 삼 년, 한 삼 년 정도 배양법을 터득한 다음에 예, 고가 난초도 구입하셔서 배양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서부터 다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어, 얘는 이제 제가 어제, 에, 산에 가서 어제 산채 온 애들인데, 에, 제가 이제 오늘 총평을 이제 한다고 이제 제가 이렇게 내놨습니다. 총평을 하려고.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는 좀 늦게, 늦게 돌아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못했고, 아침에 심어서, 심어서 이제 제가 이렇게 다 분에다 올렸죠. 분에다 올려 가지고 이렇게 총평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얘는 한 자리에서 같이 다 고기고기에서 다 산채된 아이들입니다. 얘는 지금 이렇게 모양새는 이쁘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얘는 호 같았죠. 여기 이쪽 입장에, 이 입장에만 대골 옆으로 두 줄이 삼반처럼 쭉 양쪽으로 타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 있고, 얘는 이렇게 보면은 약간의 반만, 중반 시기로 얘는 반만 들어있는데 잎도 탕탕합니다. 뭐 진짜 앞으로 발전이 기대가 되는 난초죠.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은 탕탕하고, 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이렇게 보시면 모양은 아주 이쁘게 갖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약간의 반만 가지고 있고, 고기고기에서 다 채취했기 때문에 반은 약간의 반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난초를 잘 보시면, 제가 난초 보는 법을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난초를 들고 보시게 되면 요 대골 옆 쪽을 잘 보세요. 그럼 맥선 같은 것이 산반이 쭉 긁혀서 내려오면 걔네들이 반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난초를 채취했을 때 다 뽑아서 들어서 보시지 않아도 이렇게 햇빛을 가리고 햇빛을 가리고 엎드려서 살짝 보시면 산반도 잘 보이고, 어, 요 대골 맥선 옆으로 쭉 그어진 선이 있으면 걔들은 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꾸 그것을 신경을 써서 그렇게 보셔야만이 예, 빨리 우리 구독자님이 난초 보는 것을 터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얘를 얘가 지가 어제 이렇게 그래서 합식을 했습니다. 똑같은 자리에서 산채가 됐기 때문에 제가 합식을 했는 애들입니다. 얘네들은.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도 이런 애들 산채했다고 분에 하나씩 올리면 베란다에 금방 백 개, 이백 개가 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한 세 개씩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하셔서 배양하시고, 또 좋은 난초가 신화가 예쁘게 올라오면 어, 또 그렇게 또 옮겨서 또 분갈이 하면서 옮겨서 하면 되고요. 아, 얘는 제가 어제 산채했는데 얘도 제가 어제 산채를 했습니다. 얘는 기부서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예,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신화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서반으로, 기부서반으로 올라왔는데, 예, 지금은 이제 소멸이 좀 됐죠. 소멸이 됐는데 이제 얘들이 탄력을 받으면 이제 얘들이 서반이 더 극황으로 이제 들어옵니다. 탄력을 받으면. 지금도 약간 이제 이렇게 소멸이 됐어도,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멸이 됐어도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반이, 기부서반은 속, 잘 속습니다. 잘 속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기부서반을 뭐 어떻게 판단을 하시냐면, 이 기부서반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쭉 올라오는데 여기에 이렇게 자국이 나는 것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자국. 자국이 난다는 것은 묻혔다는 표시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 자국이 이렇게 이렇게 끊기는 자국들. 이게 걔네들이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는 우리가 속을 수가 있다는 거죠. 내가 산채를 했어도 아 이거 서반이구나 하고 갖다 배양을 하면 그 이듬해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은 묻혔다가 쭉 올라와서 쭉 올라오면 햇빛을 보게 되면은 얘네들이 색이 극황으로도 들어가고 서반으로도 들어옵니다. 근데 이런 애들은 아닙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 애들은 묻힌 자리가 한 자리가 자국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국 없는 애들은 틀림없는 서반입니다. 자국 없이 쭉 타고 올라오고 있죠. 여기에 자국이 있으면 묻힌 자국입니다. 그것은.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잘 판단하시고, 그리고 제가 또 옆에 있는 애도 그 옆에서 가져왔는데 얘는 왜 가져왔느냐 이제 또 설명을 해야죠. 얘는 이렇게 보면 딱 끄트리가 이렇게 오가져 있어요. 끄트리가 제가 손톱이 또 무식한데 장갑도 안 꼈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손톱을 이게 일을 하다가 다쳐가지고 손이 못생겼습니다. 그런데 장갑을 항상 끼다 또 오늘 안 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배골이 상당히 깊죠. 배골이 끄트리까지, 배골이 터지지 않고 끄트리까지 갔습니다. 얘는 다 그렇습니다. 잎장마도, 어, 잎장마도 다 그렇게 갔어요. 잎장마도 이렇게 끄트리까지 배골이 다 갔다는 거죠. 자, 이렇게 속잎장도 보여드릴게요. 속잎장도 그렇습니다. 자, 속잎장도 배골이 끄트리까지 쭉 타고 갔습니다. 이런 애들은 이제 꽃을 한번 기대도 해보고, 또 얘가 옆에서 산채됐기 때문에 이제 똑같은 자리에서 얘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 또 올 신화가 서반으로 물고 나오지 않을까 또 기대도 하면서 얘네들은 두 개를 합식을 했습니다. 예, 보세요. 두 축 두 축이죠. 지금 현재 두 축 두 축인데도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많아지기 때문에 제가 얘네들을 합식을 해 놓은 겁니다. 예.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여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어제 이렇게 산채 해온 애들은 총평을 해놓은 것은 세 분입니다. 세 분, 얘까지 세 분이죠. 에, 제가 이제 지금 얘를 왜 가져왔느냐면, 얘는 보면은 이렇게 짤, 신화가 올라오다 잘렸죠. 예? 이렇게 신화가 올라오다 잘리고 <clears throat> 배골이, 얘도 배골이 깊음의 광엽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배골이 깊으면서 광엽.
자, 이렇게 자, 밑에 촉도 그렇습니다. 옆에 촉도 잘려나갔어도 배골이 이렇게 깊어요. 자, 옆에 또 원촉, 원촉도 그렇습니다. 원촉도 이렇게 돼 있고, 그런데 이제 올 신화가 이제 올 신화가 아니죠. 이천이십일 년도 신화가 예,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아주 이쁘게 받아 올리고 있죠. 자요, 이렇게 받고 있는데 우리 이런 애들은 그냥 다 지나칩니다. 왜냐? 이건 무늬도 들은 표시도 없죠. 예? 이제 조금 이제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은 이런 애들도 산채해 와도 괜찮다는 거죠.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신화도 딱 오가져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얼마나 키가 클란가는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로선 배양해 볼 만한 난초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고, 또 옆에 촉을 보세요. 옆에 촉도 그렇습니다. 옆에 촉도 다 뭐 고라니나 뭐가 다 뜯어 먹었는데 배골을 보세요. 배골을 보시면 이렇게 깊습니다. 얘도 이렇게 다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자, 얘도 그러고 얘도 지금 배골이 깊죠. 그런데 이제 신화가 얘가 가을 신화가 눈이 붙었지요. 지금 현재 가을 신화 눈이 붙었는데 보세요. 끝들이 마루지면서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얘가 그러면 얘가 앞으로 한 두 달만 크면은 예, 이제 따뜻해지니까 이제 삼월 사월만 크면 얘가 쭉 올라옵니다. 그러면 얘가 뭐로 변한다는 것은 판정을 빨리 할 수 있죠. 그런데 얘는 먹난에 지가 봐도 난초는 괜찮은 난초입니다. 뭐 좋다는 것은 아니고 그냥 배양해 볼 만한 난초기 때문에 제가 가져와서 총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보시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지, 뭐 제가 얘네들 판매하려고 보여드리는 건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이런 애들도 이렇게 합식을 해놨다. 제가 얘도 보면은 지금 세 개를 여기 합식했어요. 다 세 개씩 두 개씩 합식을 해놨습니다. 얘는 따로입니다. 얘는 따로 그 옆에서 산채됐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 고기고기에서 가져온 애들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화를 보고 얘가 좀 괜찮겠다 생각됐기 때문에 제가 가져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도 산에 가시면 무늬종만 찾으려고 하면은 없어요. <laughs> 자, 제가 여기 또 하나 설명을 하나 해드릴 것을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사피반이죠. 이제 사피반인데 무늬가 이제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다 전잎에 다 잘 들었죠. 자, 이렇게 전잎에, 자, 이렇게 전잎에 들었고, 자, 산에서 산채할 때 보면은, 음, 저 얘를 산에서 산채할 때를 보면은, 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산에서 산채했을 때는 보면은 이제 얘네들이 무늬가 별로 없다는 거죠. 무늬가.
얘들은 이제 지금 발색이 됐으니까 됐는데, 얘는 제일 처음에는 요 끄트리를 이렇게 보고 얘들이 산채된 애들이죠. 끄트리가 산반기가 있으니까 산채된 애인데, 지금 제가 얘네들을 갖다가 이제 지금 분주를 했어요. 지금 두 개로 분주를 해 놓은 겁니다. 네 촉이었는데 분주를 해서 같이 합식을 해 놨습니다. 얘네들도 어, 또 이제 하나씩 다 떼려고 하다가 이제 한 촉씩 다 떼면 세력이 좀 너무 떨어지니까 네 촉에서 그냥 반으로만 뽀겠습니다. 제가 반으로 반으로 뽀개서 이제 올 신화를 받아 올리려고 반으로 했으니까, 에, 네 개에서도 두 개가 올라올 수도 있고, 이렇게 찢어 놓으면은 이제 기본은 두 개, 그렇지 않으면 세 촉도 올릴 수도 있고 네 촉도 올릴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얘를 떼면은 얘네들이 떼면 깜짝 놀랍니다. 아, 아프죠. 아프고 떼면 깜짝 놀라기 때문에 신화를 빨리 답니다. 얘네들이 죽을까봐 신화를 빨리 다는데 하나를 달 것인가 두 개를 달 것인가는 그거는 모릅니다. 얘네들이 성깔이 두 개씩 잘 다는 난초가 있고, 또 보면은 이 난초도 그렇습니다. 신화를 한 번에 두 개씩 올리는 난초가 있고 하나씩 꼬박꼬박 올리는 난초가 있고 그렇습니다. 다 두 개씩 쭉쭉 올리는 것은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네들을 제가 이렇게 지금 이제 분조를 해서 분조를 해서 이제 올 신화 또 촉수 좀 늘키려고 음 제가 이렇게 뽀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에, 이거를 뭐 구독자님들도 이거를 판매하실까 아니시면 그냥 분에다가 두 개씩 합식을 해도 된다는 거죠. 난초를 이제 베란다에 한 이백 분씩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갖다 꼽을 데도 없습니다. 꼽을 데도 없기 때문에 이제 산에다도 갖다 심어서 배양하시는 분들도 있고 산에서도 배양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약간 끼가 있는 난초들은 이제 집에 갖고 들어오지를 않고 이제 갖고 들어오지를 않고 이제 산에다가 음, 한쪽에다가 이제 본인만 아는 자리에다가 이제 갖다 배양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거기서 한 이 년 정도 배양을 해가지고 확실하게 무늬가 탁 트면 그때 갖다가 분에 올려서 집에서 배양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무조건 되고 다 갖다 얘네들도 막 그냥 한 번에 그냥 한 분씩 다 올려놓으면은 백 개, 이백 개는 일 년 되면은 뭐 백 분, 이백 분씩 꽉꽉 찹니다. 산에서 눈에서 그냥 봐갖고 아 요거 미심쩍한데 한번 뽑아봐야 되겠다, 뽑아봐야 되겠다, 신화를 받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다 갖습니다. 그것은 누구나 심리적으로 다 갖기 때문에 가져오다 보면 백 분, 이백 분은 금방 찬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것을 잘 판단하셔서 어 이제 판단하셔서 그렇게 배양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이제 얘도 제가 이제 얘도 제가 이렇게 동년인데 제가 얘를 판매하려고 올렸었, 올렸었던 애입니다. 얘도. 근데 얘, 쟤도 얘를 분주를 하려고 했는데 얘는 세력이 좀 조금 딸리죠. 조금 이분.